일본 도착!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어머니랑 왔습니다. 우와! 처음 해봐! 오! 이것이 일본의 기차다! 기차를 탔습니다.
엄마 거 인사해.
난바로 갈 예정이에요. 지금 일본 지하철을 타고 그 신오사카 쪽에 있는 피싱 레스토랑이 있대요. 피싱. 그래서 거기서 고기를 낚아가지고 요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가보시죠. 오, 저건 뭐야?
시장.
시장? 우와!
그냥 시장 거리야.
오! 와, 드디어 피싱 레스토랑에 들어왔습니다. 야하! 오!
해산물 냄새가 바로 나네.
바다 냄새 난다. 아하! 잠깐 보여주는 신발을 벗고 올라갑니다. 와, 여기 안에도 있어, 고기가! 와, 이게 배 모형으로 이렇게 해놨네. 대박. 와, 미쳤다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오, 그물도 있어.
行った方がいいかなって感じですね。
도와주시면 안 되고요. あ、わかりました。
あそこの釣り座も全然釣れてなくて。
もう、タイはほとんど無理。
<laughs> そうですね。
ちょっとわかりました。
タイも釣りコーナーにはいます。
あ、ありますか。
엄청 친절하게
全部いてます。
はい。
설명을 해주십니다.
全部いてるので、よかったら釣りコーナー行っていただいた方がいい。
はい。
와우!
방어가 있고요.
광어 먹고 싶다. 이야! 와. 으아!
얘네는 이거는 그냥 훌치기예요. 훌치기란 강의할게. 훌치기란 걸어서 드는 겁니다. 걸어서 들어야 돼.
네, 말은 쉽죠?
아가미를 봐봐! 아가미를 그냥 확 딱 잡는.
세레모니 오케이?
오케이.
코인.
세레머니 해줘. 와!
네, 잘
와!
아가미를 그냥 걸어야 된다.
와, 대박. 와.
아이.
와, 어떻게 한 거야? 잠깐만, 이거
나를 잡았어. 나를 잡았어. 나를 잡으면 어떡해.
우와! 아, 무서워.
얼굴보다 일단 큽니다. 잡았습니다. 한 방에.
아, 대단해. すごい!すごい!
무서워. 조심하세요.
방어 어떻게 해?
방어.
저기, 다리 가서 잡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얘를 어떻게 잡지?
이것도 거는 거야. 들어서.
어떻게 거는 거야?
좀 작은 거 잡았지, 근데 좀.
누가 커?
예. 예, 그 옆에, 예. 요.
지금 제일 밑에 있는 애? 얘? 제일 검은 애?
해서, 들어.
아, 무서워! 입을 안 벌리는데? 입을 안 벌리는데? 아! 오, 펄떡거려, 펄떡거려. 어떡해? 어떡해? 내가 잡으려고 <laughs> 하고서 왔는데.
응. 가만히.
야, 무서워!
제대로 확 해야지, 확. 이렇게. 한 방에 잡는 사람의 애들 헤드.
화이팅!
아가미를
화이팅!
확 그냥.
와, 또 누가 잡았나봐.
보이진 않지만. 여기.
와.
아, 아니야.
그거는 뭐? 새우랑 이런 거는 한번 봐볼래? 여기 이제 이렇게 있거든요.
아, 가져가면 해주는 거야?
여기서 이제 담는 건데 새우나 랍스타. 아, 이것도 낚는 거구나. 쟤도 고통 안 아프게 빨리 한 방에 해야 안 아픕니다. 아이고. 됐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一本目しょう。
조심해, 조심해.
さんが伊勢海老取れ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伊勢海老取れたように、最後一本目させていただきます。それでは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おはよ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パニロブスター。
마요네즈. 마요네즈?
はい、失礼します。
뼈로 또 해준다고 뭐?
된장국, 소금구이, 간장조림.
광어.